2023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로 인사드립니다. 쇼호스트 김현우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쇼호스트 최승희입니다.
네, 드디어 대한민국 1호 순천만 국가정원이 있는 순천에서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가 시작됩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이 박람회에서 대체 뭐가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? 걷기만 해도 너무너무 건강해질 것 같은 맨발로 걷는 어신길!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
네, 그뿐만이 아닙니다. 첨단 기술이 접목된 미래 정원을 미리 맛볼 수 있는 식물원과 시크릿 가든까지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세요? 저도 정말 설렙니다.
아유, 그뿐인가요? 도심을 가로지르는 동천 위에 떠있는 세계 최초 물 위의 정원까지 이 모든 것을 구경하실 수 있는데 어머나, 가격이 놀라운 가격 15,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
와, 순천만 국가정원과 순천만 습지 그리고 순천의 도심까지 도시 전체가 정원이 되는 놀라운 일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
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.